100, 200. 요번에도 한 큐에 작살 냈거든. 5판 3승 나오나 안 보지. 어우씨. 1점.
야, 씨, 초보모 보면 이제 들어가기 싫어.
그래, 초급 못 보고 이제 뭐 답도 없어요. 아, 2점.
아,
18개 남고. 아, 왜 뭐가 아프지?
어디가 아파?
목.
기권?
아, 공은 안 바꿔요. 흰 공, 은공, 야, 예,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1령?
아이고, 이런 건 괜찮다.
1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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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령.
아씨.
좀 더, 좀 더. 2점.
아, 환장.
오, 얇겠다?
응?
얇겠다? 오시?
그래.
야,
아이씨. 문 또 안 달아주고.
나 당구 운으로 치나? 어?
아, 나 왜 오시가 안 되지? 이 본의 아니게 이게 방송사고가 일어나가지고.
찍지 마.
아, 진짜 길발 다 끝.
빨리 다 끊겨.
에이.
당구만 이기면 되는 거 아이가? 응?
다 끊겼다. 이제 다 나갔다? 이제 4분 들어왔다.
찾기가 어려워.
그래, 이제 이기면 되지. 이제 이기면 된다.
이제 이기면 되지 뭐.
아, 어디 그 무슨 친구 배, 그게.
어?
못 이기겠는데? 나와, 나와.
아, 지랄한다. 아.
씨, 이제 신경 안 쓰고 막 집중해가지고 씨, 한 배 작살내버렸어.
좀 맞으면 이 우리 이름을 모르겠네.
어?
이름.
볼 때까지. 읽고 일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 응? 아씨.
완전 개판 됐다. 아, 씨. 개판 됐어.
또 못 치네.
시간 되면 또 들어오겠지. 아, 이제 찾아 들어오네. 이제 찾아 들어오시네. 어우씨, 1점. 15, 16개 남고. 9. 용기님 잘 찾아 들어오시네. 이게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어이구야. 2점?
2점.
15개 남고.
야, 형님들 들어오면 게임 끝나겠는데?
어?
게임 끝나겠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좀.
아씨.
아.
진짜 나와 나와 나와. 야, 이거 끝장을 내렸어.
아.
깎고 줬잖아. 소록도 아니잖아. 1점. 그럼 당구를 누가 하고 있어?
이건 아니다.
아, 씨발. 아. 1점 11개 남고.
이야.
1점. 아, 점수 좀 얘기해.
1점.
몇 개 남았는지 좀 얘기하고. 커피 위에 올려놨지.
14개.
14개 맞나?
하나 쳤잖아. 그럼 14개 아니야?
점수 계산하니까 얼마 남았는지. 오우, 씨.
아, 씨.
죽었나?
3.
위에 있다. 어? 신체스, 요, 커피 여기. 아, 당 땡겨갖고. 당 한번 먹고, 아따, 공 어렵구만. 어?
그래도 형님들 많이 들어왔다.
어?
형님들 다시 많이 들어왔어.
형님들 뭐, 결과 봐야지. 안 그러면 잠 못 자지. 아이고. 아, 이거 어려운데. 씨. 어떻게 귀걸이가 좀. 아! 오, 된다.
다이렉트. 아유, 제가 아직 모르네.
안 맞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 씨. 저기 저까지 가는 거야.
아니, 이게 어디가 아.
안 맞았다고. 와, 이거 뒤집는다.
아.
어우, 씨, 이거 뒤집는데?
찬스볼이네, 고돌이. 아?
시간이 안 닦였지.
오예.
야, 끝까지 봐.
뭐?
끝까지 보라고.
아. 인사 안 해.
아니, 끝까지 보라 했잖아.
1점? 아, 이래 내가 이길 수가 없다. 이길 수가 없다. 아니, 나는 안 됐잖아. 2점. 12개 남고. 아, 너무 잘 썼네.
끝까지 봐.
김용기 님이 골 때린다는데 3점. 나는 득점 못하고. 어? 4점. 어우, 야.
근데 10개?
10개 남고.
아, 미치겠.
까비.
끝까지 보라고.
아씨.
아, 진짜.
또 키스 나오면 진짜 짜증나. <laughs>
동네
아니, 한 개씩 보이는데 세네 번씩 보이면 짜증나지.
자,
그래요. 1점. 좀 시간을 줄래? 나도 이제 쳐야 되니까.
야, 1점은 그냥 네가 세라. 좀.
아씨. 짜식.
짜증 왜 내?
아, 내가 밑에 거잖아.
니 밑에 고.
10개 남았네. 아, 두 개 쳤다. 짜증. 우와. 4개? 오, 죽었다. 아씨. 아, 이래 당구를 내가 이길 수가 있나?
아니, 마, 당구 이길라 치자.
1.9개 나오고. 그 700명이 한순간에 다 날라갔어.
아, 깎고 좀 줬어야 돼.
응?
어?
700명이 한순간에 다 날라갔어.
지금 우왕좌왕하고 해. 우왕좌왕.
결과 봐야 되는데 미쳐버려.
우왕좌왕.
어우, 너무 얇다 생각했는데 1점. 쫄았다. 쫄렸죠? 쫄렸죠, 쫄렸죠.
아니, 와이파이 이런 거 좀 신경 좀 쓰고 해라.
와이파이 안 했다.
좀?
어우씨. 좀 피하는데 어려웠어. 2점.
이게 뭐고? 점수 보여줘.
이거 뭐고?
와, 피했다. 굿샷. 굿샷. 내가 똥인 줄 알았다.
아, 그렇지.
에헤이, 하고 피해보네.
2점.
와.
내가 밑에 거니까 8개 남았습니다. 중대, 중대.
저래 치는데 뭐 되겠다.
지금도 그것도 앞으로도 계속 님. 지금 여기 중대, 중대.
이게 술도 제일 싫어하고 이게.
대대하고 4구를 대대 치는 사람 없지. 까비.
아,
4구를 대대 치나? 신체스?
나 다 대대에서 사고 치는 사람 못 봤는데.
그지? 비싸잖아. 아, 씨.
비싼 게 아니고 그냥 칠 수 없는데.
왜 치는데?
아,
아, 씨. 아, 미치겠네.
Thank you.
끝까지 봐라. 이번에 그렇지, 그렇지.
오, 씨.
이게 되겠다 이거.
이리 올라가야 되는데.
와, 어떻게 나는 진짜 씨.
아, 니가 덕을 쌓아야 된다.
누구는 다 되고 누구는 다 처맞고.
덕을.
어? 아, 신경한 몇 개잖아. 8개 남고 7개 남고. 어우씨.
평소에 덕을 쌓으면
2점 7개 남고. 아, 3구는 안 치냐고요? 종이니? 어우, 뭐 hi 하는데
하이 하면 우리도
와, 이거 아웃이야.
하이 하면 되잖아.
외국분 들어와셔가지고. 아, 형 좀 이거 채팅창 좀 읽어주고 좀 해라.
아니, 니 뭐 공부 안 했나?
3점 6개 남고.
두 개.
멕시코?
멕시코?
종이님 hi 반갑습니다.
Señorita?
아씨, 4점.
많이 들어.
당구 치랴 내가 진짜 채팅창 보냐 저 뽀록뽀록 다 먹고 인사도 안 하고 미안한 것도 없어요.
너무 열받아하지 마라.
또 가나, 또 가나.
아이고야. 아, 5점 됐었습니다. 4개 남고.
뭐고? 아, 공이 안 맞아.
아니 근데 긴장이 별로 안 돼. 어?
아씨.
아, 왜?
아니 나도 한 큐가 있습니다.
아, 지랄.
<laughs> 아, 이런 공을 주면은 옛날에는 놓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그 불안감이 있었잖아. 근데 이제는 뭐 놓칠 거란 생각을 안 하고
니는 열쇠를 안 올렸나?
어떻게 하면 이거 한 볼을 더 먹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아, 놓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아예 안 하지 이제. 어? 그러니까 확실히 달라진 거 맞아.
1점. <clears throat> 쫑. 아, 쫑.
아씨.
그치? 쫑 안 하면 못 먹지.
1점. 7개 남았습니다.
그러면 나는 좋나 이거야. 와, 돌아보겠네 이거. 이거 얘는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이래 맞고, 이래 맞고, 이래 맞고, 이래 가야 되네.
아, 나도 이래 치려 했거든.
야.
1점.
이래 맞고 가야 되네.
3개 남았습니다.
가버려.
이거
2점. 2개 남았습니다. 잃어버린 공간님이 언제 올지 모르는 한 큐. 조만간 옵니다. 기다려보세요.
안 줄 건데?
장난하나?
아, 줘야 돼?
아니, 오겠지.
오빠, 왜? 머리에서 왜 올라오는 거야?
3점. 1개 남고. 도 때문에 없나?
없다.
노래를 갔다 왔어.
씨발, 더 때문에 모르겠어.
어?
야, 좋다, 이거 좋다.
아.
그 지하에 무슨 전쟁이지 이게.
쿠션.
그 지하 열차 같은 거 있잖아 이게.
요즘 당구가 많이 팍하게 됐어.
그 물어보라 하다.
<laughs> 머리가 밑다 보는데 모자 쓰고 이라 모자 쓰면 지금 화면 걸리는데.
아,
어?
뭐?
당구를 모자 쓰고 치면 어떻게 이거 하냐고.
모자 쓰래?
살짝. 아,
와, 공안
비니라도 써라, 그냥.
당구.
그 스님들 쓰는 거 있다, 아이가.
말라고 내가.
<laughs>
왜 그래?
야, 불편하잖아. 어우.
이제 뭐 나도
야, 형님들 불편하면 좀 써라.
선글라스 끼면 되잖아.
아니, 머리가 불편하다고, 임마. 머리가.
나는 안 불편한데.
슬로우.
말 걸지 마라 지금.
어?
초집중해 한 큐 샷.
끝났다, 이제. 어우, 씨.
나도 한 큐 있다니까. 2점.
와이?
아, 너무 많나 이거는.
아, 사람들이 니 당구, 임마.
2점.
실력 많이 늘었다고 지금 난리다.
2점. 당구 실력만 는 게 아니고 기둥뿌리도 많이 뽑히지. 어?
악수 내가 하냐 할까?
왜?
아씨, 조금 안 땄더라.
김민성님, 사람들은 수지 내리라고 난리인데 왜 본인은 자꾸 올리라 그래?
뭐시요?
내리라는 사람 자꾸 올리라는 사람.
아니 뭐.
어우,
아, 들어왔어.
대회장이 후배가 넘어오는데
나 5개 남았다.
아.
어, 왔지?
당구장 들어가면 서울 사람 된다.
일용!
내가 일용이만 처리 잘해도 내 수지를 좀 올릴까 고민을 하겠는데, 이런 식으로 일용이가 자꾸 처리를 못하니까 내가.
잘 쳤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치면 된다.
이건 이런 치에서.
뭐.
아, 진짜 일용이 문제야.
그런 식으로 치면 돼.
아니, 이건 이런 길이 있었는데 공이었잖아.
됐지 뭐. 공연 맞아.
아, 너무 붙었네. 어, 키스 났다.
아,
아, 인사 안 하나?
어이구.